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역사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강선애입니다. 저는 이제 역사 이야기를 주로 이렇게 정사 중심이나 이런 얘기보다는 역사 속에 좀 숨겨진 그런 이야기들을 찾아서 소재로 삼아서 이제 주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멋진 연주를 해주신 팀처럼 소리향기라는 팀의 이제 오카리나 연주를 제가 여기서 많이 했어요. <laughs> 왔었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길거리 강연 강사로 이렇게 서게 되니까 또 다른 감회가 생깁니다. 아까 이제 우리 대표님이 말씀하셨듯이 내년이 3.1운동이 일어난 지 이제 100주년이 되는 해예요. 그런 해를 앞두고 저희가 이렇게 의미 있는 일이 참 뭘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제가 올해 이제 9월에 책을 냈습니다. 같이 활동하는 분들이랑 표석을 따라 한성을 거닐다 하는 책을 냈습니다. 그 책이 의외로 이제 반응이 좋아서 또 내년에 다시 또 책을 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 부분에서 제가 이제 맡은 부분이 여성 독립운동가들에 대한 얘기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쓰려고 지금 자료도 모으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이제 질문을 많이 했습니다. 당신이 알고 있는 여성 독립운동가의 이름을 좀 대보시겠어요? 이렇게 많은 주변 사람들한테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어떤 대답이 돌아왔냐 그러면 유관순 열사, 그 외에는 더 이상 대답을 이어가지 못합니다. 뭐 정말 어쩌다가 한 사람은 김마리아 정도? 그 정도였어요. 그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어떤 어디서부터 잘못된지 이런 얘기는 뭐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여성 독립운동가들이 그동안 역사의 그늘에 많이 가려지다 보니까 별로 알려지지도 않고 우리가 또 관심도 별로 가지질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도 그분들을 계속 이렇게 서훈을 하고 이런 작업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많이 이제 상황이 많이 부족합니다. 2015년도에 암살이라는 영화 혹시 보셨나요? 네, 이 영화가 굉장히 큰 이제 관심을 끌었던 영화입니다. 거기에서 전지현이라는 그 배우가 안옥윤이라는 사람을 이제 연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분은 이제 사실은 가상의 인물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이제 실제로 막 이렇게 총을 쏘고 이렇게 활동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그냥 그 극중의 재미를 위해서 넣은 게 아닌가 이 정도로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 인물이 있다고는 생각을 안 했어요. 그런데 사실은 그분을 이제 모델로 한 실제 인물이 있습니다. 제가 그분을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분은 남자현 의사입니다. 예. 그래서 이분은 항상 이렇게 소개할 때 어떤 수식어가 따라다니냐 그러면 여자 안중근, 또 아니면 독립군의 어머니, 이런 식으로 불리어지는 분입니다. 예, 그런데 이분이 이제 1872년에 경북 안동에서 태어나셨어요. 태어나셔서 이제 잘 성장해서 경북 영양에 살고 있는 김영주란 분과 이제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해서 지내다가 1895년 을미사변이 우리나라에 일어났잖아요. 그때 명성황후가 일본인들한테 이제 무참하게 시해를 당하는 이제 일이 있었는데, 이 일을 계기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들불같이 의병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남편이 나라가 이렇게 망해가는데 내가 이렇게 집에 편히 있을 수가 없다. 내가 이제 독립운동에 나서려고 하는데 지금 가면 내가 이제 죽을 각오로 나가니까 이 세상에서는 이제 볼 수 없을 거다. 다음 세상에서 보자. 이런 말을 남기고 남편이 이제 가게 됩니다. 가서 활동을 하다가 나가서 그 이듬해에 전투에서 그냥 전사를 하고 맙니다. 전사를 하게 되는데 그 당시 이 남자현 의사도 뭐 정말 너무 막 분에 이제 못 이겨서 당장이라도 이렇게 자기도 독립운동에 투신하고 싶었지만 그 당시에 그 아기를 갖고 있어서 유복자를 갖고 있고 또 노부모도 이제 시부모님들도 계시고 그래서 당장은 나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기도 나중에 키우고 또 뭐 누에치고 뭐 이렇게 명주를 짜고 이렇게 하면서 집안을 이끌어가면서 그 부모님들을 굉장히 극진히 모셨어요. 그래서 효부상도 받고 이제 그렇게 됩니다. 그러다가 1919년 이제 3.1 만세운동이 일어났을 때 이 남자인 의사가 그 역할을 많이 이제 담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들도 어느 정도 이제 장성을 했고 해서 그때부터 자기가 직접 이렇게 독립운동에 <clears throat> 투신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이제 중국으로 가게 됩니다. 예, 중국으로 가서 어떤 역할을 하냐 그러면 독립군 단체인 서로군 정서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들어가서 아들은 또 신흥무관학교에 이제 입학을 하고 그렇게 하고요. 그러면서 독립군들의 많은 이제 뒷바라지를 하게 됩니다. 옥에 갇힌 사람을 돌봐주기도 하고 또 그 살림을 이끌어 가기도 하고 이제 그러다가 큰 이제 거사를 준비하게 됩니다. 준비하게 되는데 조선 초대 총독인 사이토 마코토를 암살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총도 준비하고 아주 철저하게 이제 계획을 세워서 국내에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들어와서 그때 국내에는 어떤 상황이었냐 그러면 마침 순종이 이제 마지막 황제인 순종 임금님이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셔서 이제 창덕궁에서 많은 사람들이 조문을 받고 하는데 이제 사이토 마코토 이 총독이 조문을 온다는 것을 이제 미리 알고 이제 거사를 계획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또 마침 우리 이제 송학선 의사란 분이 그 일을 같이 계획을 했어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그걸 제대로 이렇게 좀 그분을 이제 암살을 못하고 다른 분이 또 이렇게 죽고 그러면서 이제 현장에서 잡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남자인 의사는 이제 그 일을 이제 감행을 하지 못하고 중국으로 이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다시 돌아와서 그 당시에 이제 일본이 워낙 이렇게 많은 만행을 저지르니까 국제연맹에서 조사단이 와서 그 이제 실태를 조사를 하려고 이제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듣고 남자인 의사가 어떤 일을 결행을 하냐 그러면 왼손 무명지를 두 마디를 단지를 합니다. 자릅니다. 그래서 그걸로 이렇게 혈서를 쓰게 됩니다. 조선 독립원, 조선은 독립을 원한다. 이 글을 써서 그 혈서와 그 이제 잘린 손가락하고 그걸 잘 싸서 이 조사단에게 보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우리나라가 그 당시에 우리의 현실을 이렇게 알릴 만한 그런 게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라도 이제 하려고 그걸 이제 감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영향력을 미쳤고요. 또 그러면서 계속 이제 그 나석주 의사의 그 추도 이래 그 도산 안창호 선생님을 비롯해서 그분들이 이제 모여서 그 행사를 하는 중에 또 이분들이 많이 이렇게 애국지사들이 이제 체포돼서 감옥에 가는 일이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남자인 의사는 그분들을 옥바라지를 또 다 했습니다. 그렇게 감당을 했고요. 또 일송 김동삼 선생이 또 감옥에 갇혔을 때는 아무도 나서서 이렇게 도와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목숨을 걸고 이 남자인 의사가 이제 친척이라는 그 위장을 하고 그 이제 면회도 가고 면회 가서 그분이 또 전하는 말을 또 전해주기도 하고 또 이분을 구출하는 일에 또 계획을 또 세우기도 하고 여자지만 여장부 같은 그런 많은 이제 역할을 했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제 또 아주 큰 이제 거사를 준비하게 됩니다. 준비하게 되는데 만주국 건국 기념일에 이제 그 일본의 전권 대사인 일본 장교를 이제 무토 노부요시라는 사람을 이제 암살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세워서 총도 준비하고 이제 폭탄도 준비하고 완전히 이제 중국의 그 이제 거린 같은 그런 노파의 모습을 하고 하얼빈역으로 가는 중에 일본이 그 밀정을 통해서 이 사정을 다 이렇게 미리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따라오다가 현장에서 체포가 됩니다. 그래서 몸수색을 당하고 이제 그 무기가 나오고 하니까 이제 다 이렇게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실행은 못하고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갇혀서 온갖 고문을 받으면서 6개월 동안 이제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단식 투쟁에 들어갑니다. 이분이 단식 투쟁에 들어가서 15일 동안 단식을 했어요. 그래서 얼마나 힘이 들어요. 고문을 받았죠. 이제 단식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거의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일본의 입장에서는 그냥 뒀다가는 죽을 거니까 자기들이 이제 오히려 책임을 이제 묻게 될 거니까 석방을 시켜주게 됩니다. 보석으로 이제 석방을 시켜주게 되는데 이때 너무 이제 쇠잔해 있다 보니까 나오신 지 닷새 만에 이제 돌아가십니다. 돌아가시고 이분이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아들, 손자들을 모아놓고 어떤 얘기를 전하냐 그러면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은 먹는 데 있는 것이 아니다. 정신에 있다. 독립은 정신으로 이루어지느니라. 이렇게 하시면서 나는 비록 이렇게 독립을 보지 못하고 죽지만 우리 이제 자손들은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자손 대대로라도 그걸 이제 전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조선이 독립할 때, 독립을 해서 하면 축하금으로 이제 이 돈을 이제 바치라고 하면서 자기가 이제 그동안에 이제 모아뒀던 중국 돈 248원을 이제 내놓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가시는데요. 이 돈은 이제 나중에 1946년, 그러니까 해방이 되고 그 이듬해에 3.1절 기념식 때 김구 선생을 비롯한 이승만 뭐 이런 분들이 다 모인 그 기념식장에서 이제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이 전달이 됐고요. 그래서 이 남자인 의사는 뭐 이 짧은 시간에 그분의 일생을 다 말씀을 드리지는 못하지만 그렇게 해서 돌아가신 후에 이제 하얼빈에 이제 처음에는 묻혔다가 우리나라에서 그 공을 인정해서 1962년에 이제 건국훈장 대통령장을 이제 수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국립현충원에 이제 67년에 다시 이렇게 이장을 해서 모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그렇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제 후손이라도 있는 분들은 그래도 후손이 그 자료를 찾기도 하고 이제 애를 쓰지만 후손조차도 없이 돌아가신 분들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잊혀지고 또 사람들한테서 관심에서 멀어지고 그런 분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은 이렇게 남자인 의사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한 분 한 분을 그분들의 이름을 다시 불러주는 의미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오늘 저 얘기는 여기까지 전해드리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반갑게 만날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